시골 언박싱. 짜잔.
목포 엄마가 뭐를 보내줬을까요?
오, <laughs> 이거 키우신 거야?
응, 아빠, 아빠가 키운 거.
와, 대박이다. 아버님이 키우신 호박이
호박이 왔어요. 호박이.
몇 개야 이게? 둘, 넷, 여섯, 일곱 개.
이건 이거 두 개가 엄청 크다.
응. 오늘 이걸로 해물찜 한번 도전 하시겠습니까?
네.
<laughs> 오, 오빠가 좋아하는 매실장아찌.
더.
이게 저희 어머님이 자랑하는 매실장아찌. 음, 냄새 너무 좋아.
어, 씨, 지- 그러네.
어, 응, 엄청 고소한 냄새.
진짜 양념 냄새. 어.
마늘장아찌. 어, 어머님 이 번 담그셨나봐.
음, 맞아.
<laughs> 끝.
끝? 아까 오징어를 넣을까?
아, 오징어.
네, 하나 더 사면은 면 더 준다고 해가지고 봐봐. 이거 두 개 더 얻었어요. 그리고 이것도 이것도 줬어.
개이득.
이것도.
<laughs>
개이득 진짜. 조심해요.
잘 익었다. 저는 매운 걸 좋아해서 페페로치노. <laughs> 페페로치노 조금 넣을게요.
그게 조금입니까?
아니, 원래 이거 두 배를 넣어야 돼.
Oh my god.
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. 하면은 이렇게
오, 맛있겠다. 저 궁금한 게 있습니다.
네.
거기에 새우가 들어갈까요?
음, 안 들어가면 옆에 이쁘게 디피를 해놓으면 돼요.
열대과일 그 그거 같다 느낌.
음, 패션 후르츠.
어, 그거 이 물에 타 먹으면 될 것 같아, 사이다가. 사이다에 타 먹으면 시원하게 맛있을 것 같아.
단호박에 꿀을 발라줄 거예요.
잡내가 없어진다고 합니다.
새우가 크니까 새우 먼저.
음, 너무 맛있겠다. 맛있어?
음, 아 진짜 맛있어.
맛있어?
아 진짜 맛있어.
저 막걸리는? 원래 복숭도가 살려고 했는데. 맛있어?
너무 맛있어.
아, 진짜?
음.
나도 빨리 먹어야겠다. 오늘은 여기까지.